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정지혜의 소도구 완전 정복. 이번 시간은 폼 롤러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요즘 스마트폰 많이 하고 그리고 데스크탑, 우리가 팔을 아래로 앞쪽으로 많이 쓰는 패턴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턱이 많이 빠지고 그리고 어깨가 말리면서 round shoulder가 되면서 거북이 목, 굉장히 많은 거북이 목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거북이 목을 교정하기 위한 그러한 팁들을 준비를 해보았어요. 자, 폼 롤러를 사용하실 거예요. 자, 폼 롤러를 가슴 앞에 양손으로 들어보세요. 어깨를 내린 상태에서 팔꿈치를 들 거고요. 자, 손바닥으로 측면에 폼 롤러를 터치를 해보세요. 그리고 자, 어깨, 팔꿈치, 폼 롤러 같은 높이 유지하시고요. 숨을 마시면서 양손을 머리로 만세하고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가져올 거예요. 다시 마시고 머리로, 내쉬고 가슴 앞으로. 좋아요. 마시면서 양손 머리로 하시고요. 자, 어깨가 위로 올라갔다가 아래로 후. 다시 견갑대를 올렸다가 아래로 내려줍니다. 견갑대 거상, 아래로 하강. 자, 이 상태에서 견갑대는 올라가는데 자, 폼 롤러 같이 내려가죠. 여기서요. 숨을 마시고 이제는 폼 롤러는 내려가지 않고 견갑대만 아래로 후 떨어뜨리면서 복부를 당겨주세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폼 롤러는 더 위로, 어깨는 내려간다. 오케이. 자, 그렇게 견갑을 안정시킨 상태에서 손을 머리 뒤로 머리 뒤로 보내실 거예요. 그리고 머리 아래로 가실 거예요. 그리고 자, 내 경추 아래 부분, 후두하근 쪽에 폼 롤러를 터치하시고요. 자, 이제 손바닥, 손목을 써서 폼 롤러를 밀어내실 거예요. 그리고 뒤통수로 롤러의 수평 방향으로 기대실 거예요. 손바닥은 앞으로, 뒤통수는 뒤쪽으로 밀어내시면서 서로 저항을 하실 거예요. 숨 한번 크게 마시고 내쉽니다. 다시 마시고 and 내쉬고. 오케이. 자, 그렇게 척추를 위로 늘리고 복부를 당긴 상태 유지하시고요. 자, 거기서 척추의 방향대로 움직임을 해보실 거예요. Inhale 마시고 exhale. 자, 오른손 앞으로 밀어내면서 척추를 세워주세요. 다시 마시고 중앙으로 돌아오고 내쉬면서 왼손 앞으로 밀어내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손 밀 때 뒤통수가 이 롤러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실 거예요. 다시 마시고 중앙, 내쉬면서 왼손 앞으로 밀어냅니다. 이렇게 inhale 마시고 정면을 보시고 이제는 side flexion. 자, 오른손 아래로 내려주시고 가슴을 열어보시고 복부는 당깁니다. Inhale 마시고 exhale 내쉬고 좋아요. 마시고 and 내쉽니다. 마찬가지로 내 머리와 롤러는 밀착이 되어 있는 상태를 유지합니다. 좋아요. 그대로 마시고 오케이. 자, 이제 롤러를요, 어디다 둘 거냐면요, 양다리를 앞으로 뻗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롤러를 내 mid back, 중간 등, 그러니까 우리 속옷 라인 있는 쪽이에요. 거기다 두실 거고, 양 발목은 flex 해보세요. 그리고 어깨를 오픈하신 상태에서 갈비뼈를 앞으로 팽창하고 내쉬면서 밀어 넣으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흉추를 뒤쪽으로 밀 때, 자, 좀 전에 뒤통수에 롤러가 있었던 거를 상상하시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를 당겨주세요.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롤러를 아래로, 롤러가 내 중간 등에도 있고 목 뒤에 있다고 상상을 해주세요. 그렇게 하시면서 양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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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진다. 오케이. 자, 거기서 어깨 오픈하시고 복부 당기세요. 엉덩이 up. Inhale 마시고 exhale 마시고 exhale 한 번 더 exhale. 좋아요. 자, 그 상태에서 양손으로 측면에 롤러를 들어서 손바닥으로 롤러를 꽉 조여보세요. 자, up down 5번 한번 가볼까요? Inhale 1 and 2 and 3 4 5. 자, 손바닥 조여주고 척추 길게 엉덩이 up. 셋, 둘, and down. 좋아요. 부드럽게 롤러를 발등 앞으로 가지고 오셔서 spine forward stretch로 마무리해 주시면 되세요. 어깨 긴장 풀고 뒷목 더 길게 이렇게 천천히 척추를 세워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롤러가 평상시에도 내 목 뒤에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서 뒤통수를 등 쪽으로 밀어내는 그 감각, 그리고 흉추가 앞으로 빠지지 않도록 등을 쓰면서 센터의 에너지를 쓰는 그 힘이 통합이 된다면은 우리 목은 앞으로 빠지지 않겠죠. 경추는 조금 더 부드러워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 소도구를 이용한 소도구 완전 정복 경추 교정, 거북이 목 교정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